우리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의 생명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을 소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드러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사랑받는 자녀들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났던 만남들을 돌아봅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에 몰입되어 있어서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다가올 세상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았음 돌아봅니다. 우리도 힘들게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어쩌면 이보다 더 힘든 세상을 살아가야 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얼마나 그 어려움을 공감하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청년들과 청소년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남길 수 있게 하시고, 신앙적으로 도움과 돌봄이 필요한 이들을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다스리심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지만 어쩌면 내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나의 왕국을 만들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쓰고 하나님의 묵인을 바라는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왕된 삶이 아니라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잠자리에 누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들을 돌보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 되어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겨진 사랑하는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 아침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하루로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